자, Rouis Braille 한번 해볼게. 주목할 만한 발명가. 팔십이 년에 한 시각장애인인 열두 살짜리 남자아이가 취했다. 비밀 암호를. 참고로 이제 문법적으로 보면 이제 하이픈 사이에 s 안 쓰는 거 중요하지. 그래서 학교 쌤이 다 체크해 주신 거야. 어떤 암호를 취했냐? 군대를 위해서 고안된 암호를 받아들여서 그걸 가지고 아, recognized, 여기 인식하다, 알아차리다 써있지. <clears throat> 이거 좀 잘못 끊겼어. 그 속에서 그 속에서 예, secret code 속에서 뭘 알아차렸냐? 기초를 알아차렸다. 뭐의 기초를 알아차렸냐? For written communication for blind individuals. 요걸 알아차린 거지. 시각장애인을 위한 쓰여진 의사소통을 위한 기초를 눈치챘다. 인식했다. 이름 특이한 게 이게 목적어인데 그 사이에 이게 쏙 들어가 있는 거야. 이 secret code 속에서 이것을 알아챘다. 루이스 해가지고 컴마하고 컴마 있으면 다 루이스에 대한 설명이야. 이거 피피로 쓰있겠지? 왜냐면 동사가 여기 있으니까 이거는 등록시키다가 아니라 등록된으로 봐줘야 되는 거야. 동사가 아니니까. National Institute of the Blind in Paris에 등록되어 있던 이 사람이 썼다. 수많은 연들을 뭐뭐 하면서, 여기 숙어 학교에서 정리해 주셨지. 개발하면서. 그리고 이게 병렬이니까 요것도 ing가 되는 거야. 세련되게 만들면서, 뭐 정제하면서 이렇게 아마 사전에 나올 거야. 이 두 가지를 하면서 수년을 썼다. 뭘 세련되게 만들면서? 시스템을. 어떤 시스템? Raised dots의 시스템. 올려진 점들의 시스템. 어떤 올려진 점이냐? 알려지게 된, 수동이잖아. 그의 이름에 의해서. 그래서 브레일 시스템인가 막 그렇, 그랬던 것 같아. 그래서 이 본문이 사실 의외로 그 내용 일치 불일치 많이 틀리잖아.
한 끝으로 보기에 많이 내시거든. 그래서 정확하게, 그러니까 이거 숙제로 해석을 내줄 텐데 해석을 완전 정확하게 해야 되겠지, 당연히. 니네가 시험 쳐봐서 알 거야. 보기에 한 끝으로 다르게 나오기 때문에 정확하게 기억하고 있어야 돼. 그리고 두 번째로 단락별로 인식을 하면 좀 더 암기하기가 편해. 여기서는 이 소개지, 그지? 어, 루이스의 소개, 소개, 그러니까 뭐 전기문의 기본 구조가 이래. 원래 군대 군사 목적의 이 암호, 암호였던 것이 불리었다. Night writing이라고. 병렬 구조. 그리고 사용되었다. 군인들에 의해서 의사소통하기 위해 어두워진 후. 그것은 이 암호는 기반으로 했다. 열두 개의 점으로 이루어진 한 칸으로. 열두 개는 어떻게 생겼냐? 두 점 넓이, 여섯 점 높이. 그러니까 총 열두 개 이렇게 생겼겠지? 두 점 넓이, 여섯 줄 높이. 이거 너무 너무 좁네. 뭐 이렇게 생겼겠지. 원래 엄청 길어. 각 점, each 다음에 단수 혹은 조합, 이 점들의 조합, 이 셀 안에 있는 은 stand for 상징하다, 의미하다, 나타내다. 뭐를? 소리를 나타내었다. 자, 문제는 문제점이 항상 시그널이야. 중요한 내용 기억해야 돼. 그래서 문제점은 그러니까 문제점이 있어야지 이게 나아진 해결책이 있기 때문에 문제점도 기억해줘야 돼. 이 군사 암호의 문제점은 뭐였냐면 보어 자리에 오는 명사절, 한 손가락 끝이 느낄 수 없었다는 거다. 모든 점들을 한 번의 터치로. 너무 길잖아, 딱 봐도, 그지? 그래서 한 손으로 이렇게 딱 만졌을 때 여섯 개가 다 안 느껴지니까 전달에 좀 문제점이 있었겠지. 음, 그래서 역시 여기도 이제 한 단락으로 끝나는데 뭐 아까도 얘기했지만 단락별로 기억해주면 좀 더 좋아. 그래서 이 아이가 열두 살이라 그랬잖아. 이 아이가 이제 만들었다는 게 포인트지. 요거 만들었다. 자, 그래서 만든 만들었다를 이제 헤드라인으로 주고 그 만든 과정의 첫 번째 칸, 첫 번째 해당되는 게 어, 문제점.
이렇게 보면 되겠지. 그 다음 브레일리는 만들었다. reading method를 기반으로, six dots의 셀을 기반으로. 아마 아직 나오진 않았지만 이렇게 생겼겠지. 아까 너무 길어서 못 느낀다 그랬으니까. 이러한 중대한 향상은 의미했다. 또 목적어 자리오는 명사절. 뭘 의미했냐? 한 번의 터치가 감쌀 수 있다는 것을, 전체의 cell unit을 한 느낌, impression이 원래 인상이란 뜻인데 여기서는 느낌이겠지. 한 번의 느낌으로 어, 에워쌀 수 있었고 이렇게 끊어야 돼. 병렬이 이렇게 <clears throat> move가 동사로 쓰인 것 같은데. 그리고 움직일 수 있었다, 빠르게 한 셀에서 다른 셀로. 장점인 거지, 그지? 역시 단락 끝났으니까 한번 정리를 하고 이렇게 한 번에 느낄 수 있다는 게 향상된 점. 브렐리 그 자신도 시각장애인이었다. 세 살 때부터. 여기서 이제 시각장애인이 된 과정을 뜻하는, 아, 저기 의, 가르쳐주는 내용이야. 그는 태어났다. 어떤 마을에서. 이 불어라 가지고 잘 못 읽겠어. 쿠프레이, 파리 근처에 이곳에서 태어났다. 어느 날 그는 놀고 있었다. 날카로운 것으로, 아빠에게 속한. 자동사라서 수동으로는 못 써. 아빠가 누구셨냐? <clears throat> Harness maker. 이게 사전에 마구라고 나와 있는데 말이 차는 벨트 같은 거라고 생각하면 돼. 벨트? 벨트니까 얼, 마구가 얼굴에 차는 건가? 어쨌든 아마 가죽 같은 걸로 만든 어떤 그런 제품인 것 같아. 이 아이가 우연히 자기의 눈을 다치게 했다. 상처 입혔다. 이 도구로. 그래서 develop이 어떤 병에 걸리다라는 뜻으로 쓰여. 감염에 걸렸다. 어떤 감염이냐? 유발, 나중에 유발했던 완전한 시각장애를. 그래서 이제 사실 갖고 놀다가 장애가 된 거야. 뭐 이유까지 체크하자면 이렇게 되겠지. 역시 한 단락. 십구 년 전까지 브렐리는 참석했다. 이 학교에. To를 안 쓴다는 게 특징이야. 그리고 그곳에서 관계부사 완문이 오겠지.
컴마가 있으니까 계속적 용법. 그의 우월한 정신적 능력이 두었다. 그를 어, 이 반의 머리에, 즉 일 등 했다는 거야. 그는 받았다 장학금을. 어디로 가는 장학금이냐? National Institute of the Blind. 아까 나왔던 거지. 그래서 장학금을 받았고 역시 계속적 용법. 그리고 거기서 그는 가장 어린 학생이었다. After, as soon after, 그 이후에 곧 그는 시작했다 개발을. 아, embossed code, 양각화된. 아까 전에 raised라고 나와 있었지? raised랑 똑같은 거야. 아, 여기 있구나. 그러니까 이제 이 나이로 보면 봐봐. 구 년에 태어나서 십구 년에 입학했으니까 십 세였어, 십 세. 열 살이었어. 그리고 아까 제일 첫 단락에 열두 살에 이걸 개발했다 그랬잖아. 그러니까 twelve year old였단 말이야. 그래서 입학하고 이 년 후 이런 것도 그 이제 내용 이해 문제로 나올 수 있으니까 좀 체크해 두면 도움이 될 것 같아. 그래서 이제 아까 얘기했던 음, 이 년 후에 열두 살 때 어디 갔지? 이거를 이제 뭐냐, 군대 암호를 이렇게 눈치를 챈 거야. 아, 이걸로 내가 만들 수 있겠다라는 거를 recognized까지 한 게 일단은 열두 살이고 그 뒤로 이제 수년을 보낸 거니까 완성한 거는 좀 더 뒤일 수 있겠지. 여기 나와 있지. 그래서 보자. 눈치를 챈 게 열두 살, 즉, 어, 이십일 년쯤 되겠지? 이십일 년에 눈치를 챘고, 이십구 년에 이제 제대로 된 걸 만든 거야. 코드 이름이 엄청 길어. 너무 길어서 이거는 심지어 불어라 가지고 못 읽겠어. 그리고 이 코드는 또한 선행사겠지? 요거를 이렇게 받는다고 보면 될 것 같아. 포함했다. Braille music code를. 신기하지? 여섯 개의 dots로 구성된. 그래서 이제 글씨 만들면서 music code도 만들었나 봐. 어, after 절이 이렇게 연결되고 그가 개발한 이후 시스템을 reading과 writing을 위해 브레일리는 remain 어, 남아 있었다. 이 로서라고 돼 있나? 이 기관에 남아 있었다. 이게 로서가 아니라 이게 로서야, 로서. 즉 계속 이 기관에 있었단 말이야. 선생님으로서도. 처음에 학생이었다가 이십구 년에 만들고 그 뒤로 계속 이제 학교에서 가르친 거지. 구 년에 태어나서 이십구 년에 만들었으니까 스무 살에 만든 거네. 와, 진짜 천재네, 천재. 그래서 이제 스무 살 때부터 그럼 때부터 선생님이었는지는 정확하게 모르겠어. 어쨌든 스무 살에 완성을 했어. 브레일리는 어, 뭐뭐인 채로 지내다. 이, 여기서는 이제 브레일리 사람 아니겠지. 그 코드 얘기하는 거야. 이 시스템은, 브레일리 시스템은 사용되지 않는 채로 지냈었다. 사용되지 않게 되었다. 되었다까지는 좀 그런가? 여기 쌤이 써준 게 있으니까 이거대로 해석하자. 사용되지 않는 채로 있었다. 선생 대부분의 교육가들에 의해서 수년 동안. 그래서 이십구 년에 만들었지만 사용은 잘 안 됐어. 심지어 죽고 난 이후에도 오랫동안. 하지만 지금은 인정되고 있다. 인식되고 있다. 혁신적인 발명으로. 동사 병렬이지. 그리고 참고로 it은 대명사겠지. 이 시스템을 얘기하는 거야. 어, 채택되었다. 수동태야. 사용을 위해 전 세계적으로. 어떤 면에서 언어 상징, 숫자, 수학, 음악 모든 어, using the six dot combination 여섯 개의 점 조합을 사용하면서. 그래서 여기는 단락이라고 좀 보긴 그래. 한 문장씩 잘라져 있긴 한데 음, 일단은 여기까지는 사실은 이 사람의 어떻게 보면 그냥 일대기지. 계속 선생으로 남아 있었던 거. 그 다음에 이거는 이제 시스템의 용도에 대한 거야. 그래서 좀 특징적인 거는 잘 사, 사용이 안 됐다는 거. 근데 지금은 이제 인정받고 있다는 거. 그때 당시로는 잘 안 쓰였다는 것도 기억해야 돼. 루이스는 뭐 추앙받고 있다. 전 세계적으로. 아, 받았다구나. 전 세계적으로 이천구 년에 받았다. 백, 이백 주년 bicentennial에 추앙받았다. 뭐 기념되었다가 나을라나? 수동으로 기념되었다. 그리고 그는 남아있다. 잘 알려진 천재로, 인정받는 천재로.
추앙받는 많은 사람들에 의해서 그의 생일인 일월 사 일에. 그래서 일월 사 일마다 이제 기념일 같은 걸로 지내고 있다는 거지. 어, 그래서 보다시피 되게 디테일한, 특히 이제 나이와 연도에 대한 디테일이 있으니까 요거를 좀 체크를 해가지고 그 일치불일치 보니까 일치불일치는 백 퍼센트 출제가 되거든. 그래서 그거를 안 틀리려고 내용을 정확하게 정리해놔야 돼. 일단 강의는 여기까지.